지난 두 편에 걸쳐 방탄소년단 멤버 중 뷔와 지민의 Map of the Soul, 즉 영혼의 지도가 그들의 탄생 별자리 속에 숨겨져 있고 그 해답의 열쇠 또한 그 속에 숨겨져 있다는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방탄 멤버 중 막내 정국이와 그룹 내 리더인 알엠, 김남준의 탄생 별자리 속 숨어있는 운명의 키워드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왜 이들을 함께 다루냐고요? 그 이유는 뜻밖에도 그들의 영혼의 지도인 탄생 별자리가 같기 때문입니다. 같은 별자리인 이들의 운명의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알엠, 본명은 김남준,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십이일생, 남준의 탄생 별자리는 처녀자리입니다. 정국, 본명은 전정국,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일일생, 정국의 탄생 별자리도 처녀자리입니다. 정국은 BTS 안에서 메인 보컬과 서브 래퍼, 리드 댄서인 포지션에 가장 나이가 어린 막내입니다.
사실 진짜로? 진짜네? 나 진짜로 살았어.
정국은 노래 실력 또한 특출해 귀가 호강하는 감미로운 목소리에다 폐활량이 좋아 그 빡센 안무를 하면서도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을 겸비해 처음 미국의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에서 데뷔 라이브 무대를 선보였었는데,
Making their U S T V debut, make some noise for B T S.
비티에스를 처음 본 사람들은 저렇게 격렬히 춤추며 라이브를 할 순 없다며 단연 립싱크라 주장하여 미국 아미님들이랑 에스엔에스상에서 피 튀기는 설전이 있기도 했었는데, 미국 가수들의 경우 가창력은 출중하지만 주로 격렬한 춤은 백댄서들의 몫이었기에 그런 오해를 살만도 했고, 특히 정국의 이런 빡센 춤을 추는 상황에서도 씨디를 씹은 듯한 안정적 라이브가 한몫을 한 듯합니다. 정국뿐 아니라 사실 모든 멤버가 이런 게 가능하니 실력 우선주의에 냉철한 미국 같은 나라에서 이들을 인정하지 아니할 수 없었겠죠. 다음은 팀 내 리더인 알엠을 알아보겠습니다.
응, 어서 와. 방탄은 처음이지?
정말 이 쩌로 뮤비로 처음 입덕하긴 했죠. 팀 내에서 리더인 남준은 메인 래퍼로서 나이수는 중간이지만 비티에스를 탄생시킨 결정적 계기가 된 멤버로 아미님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정국이 슈퍼스타 케이쓰리 오디션에서 탈락했을 때 아이러니하게도 거기 온 일곱 개의 소속사에서 캐스팅 제의를 받았는데 소속사를 고르던 중 빅히트 쪽에 있는 남준의 연습하는 모습에 반해 빅히트로 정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남준은 여러 가지 의미로 오늘날의 비티에스를 탄생시킨 멤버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같은 영혼의 지도를 가지고 있는 이 둘의 탄생 별자리 속 운명의 숙제와 그 해답의 열쇠 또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숙제, 보이는 것을 넘어서 보는 시각. 처녀자리의 사람들은 시각이 시험에 걸려 있습니다. 처녀자리는 눈으로 보이는 것에 흡족해하거나 반대로 눈으로 보이는 것에 빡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보다 그냥 <laughs> 남준형인데 나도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 바뀌냐? <laughs> 미쳤다 진짜. 이거 어린애 어린애로 바뀌는 거.
아, 나 거기 가려고 아까 비비씨. 런던에서라고.
어.
딱 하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의 감각기관 중 가장 많이 왜곡되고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기관이 바로 눈, 시각입니다. 방금 전 얼굴 변경을 하는 어플에서 보셨듯이 비티에스가 그들 눈에 보이는 모습이 가짜란 걸 인지하고 보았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인식하고 웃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이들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봤다면 음, 비티에스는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 인식해버리겠죠. 그만큼 시각으로만 받아들이는 정보는 자칫 정보의 왜곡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처녀자리의 사람들은 현실에서 예쁘거나 멋있는 것, 남들이 보기에 간지나고 세련되게 보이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시각적 초점이 커서 보기에도 좋고 맛있는 것을 먹으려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남준은 방탄의 최장신 멤버로 풀샷에서 이렇게 우월한 핏을 자랑하고 패션 감각이 좋아 공항 패션 등등에서도 그의 패션 감각이 빛나고 뭔가 실험적인 시도까지도 엿보이는 감각이 좋은 남준입니다. 정국이 같은 경우는 평소 그냥 민티에 박시한 스타일로 다니는 듯해 보여 꾸미는 것엔 그닥 관심이 없나 보다 하며 뭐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니까 생각했는데 처음엔 정국이 외적으로 보이는 것에 민감한 처녀 자리인 게 좀 의아했는데 알고 보니 멤버 중 가장 외모 관리에 신경 쓰는 화장품 부자라 하네요. 처녀 자리는 수박 겉핥기처럼 사물의 표면만 보는 문제가 생겨 자칫 편견이 생기게 됩니다. 감각에 왜곡된 정보를 바로잡아 사물의 본질에 접근하세요. 자신이 본 대로 다 될 것이라는 생각은 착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힘이 더 많고 자신의 판단만으로 그것을 측정할 수 없다는 깨달음이 영혼의 숙제를 마무리 짓게 합니다. 처녀자리의 두 번째 숙제는 감정에 지배당하지 않기입니다. 처녀자리는 물병자리, 물고기자리, 사자자리와 함께 감정의 기복을 통해 공부하는 별자리입니다. 시각과 관련해서 생각, 감정에 빠져들게 되는데 그런 생각들은 자신도 모르게 꼬리에 꼬리를 물며 자칫 감정의 늪으로 빠져들게 버립니다. 정국은 연습생 시절엔 부끄러움이 많아 남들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것조차 힘들어해 형들이 앞에서 노래 좀 불러달라고 조르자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형들이 정국이 울어? 하면 진짜로 울어버렸던 감정에 잘 빠져버리는 감성적인 처녀자리적 특성이 아니었나 추측합니다. 남준은 책을 읽는 걸 좋아하고 무작정 모르는 장소로 훌쩍 떠나는 걸 좋아하는데 그만큼 생각과 고민이 많은 친구라 볼 수 있습니다. 해외 활동 중 리더로서 또는 통역사로서 어떤 어려운 인터뷰를 들이대도 여유있게 잘 대처하는 남준의 모습이지만 사실은 댓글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는 소심한 구석이 있다고 하네요. 남준은 초창기 때 아이돌로 노선을 바꿨다 하여 주위 비판들의 마음고생을 좀 했었는데 자기 성찰과 팬들의 도움으로 아이돌과 아티스트를 구분짓고 고민하지 않기로 스스로 믿기로 결론을 냈다고 합니다. 자기 감정에 빠지지 않고 이렇게 자신을 일으켜 세우는 과정을 통해 남준은 그의 영혼의 숙제를 하나씩 풀어갑니다.
지금까지 BTS 멤버 중 리더 남준과 황금막내 정국의 탄생 별자리를 통해 그들의 영혼의 지도 속 숙제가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정국 남준은 처녀자리로서 같은 숙제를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운명이 똑같다라고 생각하기보단 그 숙제를 어떻게 풀어내는지가 각자가 풀어야 할 자신만의 몫입니다. 처녀자리인 정국과 남준의 영혼의 숙제는 눈으로 보이는 것 너머의 에너지를 느끼고 또 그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안목을 기르고 솟구치는 각오나 미래의 감정을 극복하고 편안한 감정, 밝은 마음을 가지다 보면 어느덧 정화되어 높은 사고를 하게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감정을 통해 공부하는 별자리이기에 나에게 고통을 주는 상대방은 어쩌면 내 인생 극장에서 악역 배우 파트로서 또 다른 의미로의 나의 조력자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 감정에 빠지지 말고 감정의 시험에서 깨어나 내 안에 진정한 나를 깨어 진정한 빛이 무엇인가에 대해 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 이것이 처녀자리에 태어난 막내 정국과 리더인 남준의 영혼의 지도 속 숙제입니다.
꿈을 건너서 숲을 너머로 선명해지는 그곳으로 가. Take my hands now. You are the cause of my euphoria. Euphoria. Take my hands now. You are the cause of my euphoria. 모래바닥이 갈라진대도 그 누가 이 세계를 흔들어도 잡은 손 절대 놓지 말아줘. 제발 꿈에서 깨어나지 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